이슬비묵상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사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시드기야 왕의 비참한 운명이라는 말씀으로 예레미야 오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의 운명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는 예언자가 전한 말씀을 듣지 않고 고집대로 버티다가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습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항복하면 편히 살다가 명예롭게 죽으리라는 말씀을 듣고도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에게 저항을 했습니다. 시드기야의 오만과 불순종 때문에 가족과 신하들과 예루살렘 주민이 비참하게 죽고 자신도 끔찍한 고통과 또 수치를 당하고 쓸쓸한 최후를 맞습니다. 마음 가는 대로 살지 않고 말씀이 이끄는 대로 사는 것이 복되고 편한, 편히 사는 길입니다. 시드기야 왕은 성전에 우상을 세워 섬기고 두루마리 말씀을 불태운 여호야김의 악행을 답습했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예언자를 감금하고 고집대로 행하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진노를 불러왔습니다. 우리의 패망은 약한 군사력과 국제 정세를 오판한 것이 아닙니다. 왕과 백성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 공동체가 처한 위기도 우리 자신의 허물 때문은 아닌지 살펴봅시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제 생각과 판단보다 주님 말씀을 더 신뢰하며 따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